모르죠? 사실은 고품질과 다수확이에요. 여러분, 신석기 시대에 짱돌이 발전하고 조선시대 호미가 발전한 이유는 뭔지 아세요? 다수확 하려고 그랬잖아요. 많이 생산하려고. 그리고 이제 농업의 발전 더하면서 이제 통일벼가 나오고 이제 먹고 살만하니까 이제 고품질 생산하는 거예요. 고품질 다수확인데 요즘 농사는 어떤지 아세요? 맞아요. 고품질과 다수확을 언제 할 것이냐? 언제 해야 될까요, 여러분? 남들 없을 때 하는 거 맞아요. 저 친구 좀 교육등 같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제가 썰 몇 개 준비했는데 경남 사이즈 대상 받은 썰, 랭킹 1위 된 썰, 농업계 아이언맨이 된 썰, 농업 공모전 수상을 휩쓴 썰, 창업농 끝판왕이 된 썰, 자랑스러운 농업이 된 썰 있는데 이 중에 여러분들한테 이게 제일 궁금하시겠죠? 네. 사실은 지금 제가 준비한 PPT가 이게 아니었는데 좀 바뀌어서 좀 제가 좀 애매하긴 한데 제 딸기 농사 처음 귀농했을 때 이랬어요. 저희 기본 판매처는 지역 로컬푸드 7개에서 판매 시작했어요. 여러분, 로컬푸드 땡큐베리 딸기 보셨어요? 사 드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런데 제가 로컬푸드에 지금 납품을 많이 안 해요. 왜냐면은 로컬푸드가 처음에 괜찮았는데 하다 보니까 단점이 좀 너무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 인터넷 시장을 제가 접수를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인터넷 시장을 찾아보고 이제 분석을 하게 됩니다. 근데 먼저 분석을 해보니까 인터넷 시장도 사실 이미 포화 상태더라고요. 저는 설향이란 딸기 재배하는데 전국의 딸기의 70%가 지금 설향을 재배했어요. 이게 게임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게임이 안 되겠죠. 네. 게임이 안 돼가지고 제가 인터넷 시장의 빈틈을 찾기 시작합니다. 빈틈이 뭔지 아세요? 아까 타이밍 했잖아. 남들보다 빨리 나오는 거. 네, 저는 사들어온 전략을 썼어요. 초반 러쉬를 하기로. 인터넷 시장을 보니까 딸기는 다행히도 1년에 딱 한 번만 수확하잖아요. 맞죠? 그럼 1년이 지나면은 인터넷 시장은 리셋이 되는 거예요. 아무리 그 친구들이 잘 팔고 있어도 1년이 지나면 리셋이 되는 겁니다. 그럼 나는 이게 나의 인터넷 시장의 빈틈이다. 저는 이렇게 파악했어요. 그래서 저는 경상대 최고 농업 경영자 과정 입학을 합니다. 이게 뭐냐면은 진짜 농업에 관심이 있고 재배하기 진짜 집중적으로 공부하고 싶으면 여기에 등록을 해야 돼요. 등록금을 내고 배우고 싶은 사람들은. 그렇게 왜 입학을 했냐? 나는 일찍 수확하려고, 그걸 배우려고. 나는 거기서 딱 하나만 배우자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뭐냐면은 육묘기 때 딸기의 조기 화아 분화를 유도하고 화아 분화를 검경하는 방법을 배워오자. 저는 이걸 딱 이거 하나 배워보자 이렇게 고민했어요. 딸기 화아 분화가 뭔지 아세요?
맞아요. 딸기가 일찍 나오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일찍 심으면 딸기 빨리 나올까요? 안 나오죠. 저는 처음에 귀농했을 때 딸기 일찍 심으면 딸기 빨리 나온 줄 알았어요. 근데 이론적으로 배우니까 그게 아니었어요. 식물이라는 것은 영양생장과 균형생장과 생식생장이 있어요. 육묘기 때 딸기가 꽃이 필 준비를 하지 않은 육묘를 심으면은 재배동에서 어떻게 될까요? 꽃이 안 피고 잎만 계속 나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육묘기 때 딸기에 꽃이 필 준비 딸기를 심어야 딸기가 빨리 나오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럼 육묘기 때 빨리 꽃이 나오게 준비를 해야 되겠죠? 네. 그렇게 준비를 했으면은 딸기가 꽃이 폈는지 안 폈는지 어떻게 확인을 할까요, 여러분? 이렇게 현미경으로 분석을 해요. 딸기 모종을 하나하나 메스로 이렇게 잘라가지고 딸기 꽃이 있는지 한번 확인하는 겁니다. 그게 화분화 검경이라는 과정이에요. 굉장히 작아요. 연필 심보다 샤프심, 여러분 머리카락보다 작은 거거든요. 그거를 이제 분석해서 나 육묘가 지금 화분화가 됐는지 안 됐는지 이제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근데 제가 경상대 최고 경영자 과정에 딱 등록했을 때 그때 농업에 엄청 많은 관심을 가지신 분들도 같이 교육을 들었죠. 22명의 교육생이 들었어요. 같이 화분화 검경을 배웠어요. 저는 그 교육을 받고 그 뒷날 바로 현미경을 바로 샀어요. 그리고 저의 육묘를 가지고 계속 검경을 합니다.